정말 시세보다 10억 정도 저렴하게 나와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옆에 있는 투썸 건물의 경우에 5층 건물로 보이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실제로는 지하 2층에 지상 3층 건물입니다. 또 그 옆에 있는 오피스텔을 보시면 10층 건물로 보이시지만 실제로는 지하 4층에 지상 8층 건물이고요.
둔곡지구의 수변 라인 3면 코너각지에 위치해 있고요. 세계적인 제약회사인 독일 머크사의 러브콜을 받은 둔곡지구의 핵심 상업지역 토지 매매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롱나무 차윤숙.
조민재 대표입니다.
오늘은 둔곡의 초급매 토지인데요. 대전의 둔곡은 세계적인 제약회사인 독일의 머크사가 한국에 새 둥지를 틀겠다고 발표한 바로 그곳인데요.
네, 그 둔곡지구의 수변 라인 3면 코너각지에 위치해 있고요. 활용도도 높은 준주거지역 토지 407평이 초급매로 나와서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전보다 10억이 내려간 오늘의 토지 매매가는 43억입니다. 지목은 대이고요. 면적은 1346제곱미터로 407.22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준주거 지역이고요. 형상은 세로 장방의 모양의 건폐율 60%, 용적률은 400%입니다. 평당가로는 1,056만 원이고요. 주변 시세는 평당 1,300만 원 정도입니다.
저희가 현장에 가봤는데요.
네.
토지 바로 앞은 천이 흐르고 있고요. 토지 앞에 있는 다리를 건너면 2300여 세대의 서한 이다음 아파트와 우미린 아파트가 있습니다.
네, 바로 오늘의 준주거 지역이 바로 이 2300여 세대의 주요 상권이 되는 곳이죠.
네.
네, 거기다 이곳 상업지로 넘어오려면 아파트에서 이 다리를 건너야만 해요. 오늘의 토지는 바로 그 다리를 건너자마자 보이는 삼면 코너 각지의 토지입니다.
근데 보이시기에는 이게 삼면 코너각지로 안 보이잖아요.
그쵸.
네, 바로 오늘의 토지 옆이 도로부지로 잡혀 있고요. 그곳에 계단이나 도로가 생길 예정입니다.
그래서 삼면 코너 각지가 이제 되는 거군요.
네.
네.
그런데 여기가 경사도가 있어서 평지를 선호하시는 분은 싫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또 평지로 돼 있는 거를 좀 선호하시는 분이 많으신데요.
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전면과 후면에 단차가 있는 토지는 용적률에서 엄청나게 혜택을 보실 수 있게 돼요.
네.
옆에 있는 건축된 걸 한번 보시면 이해가 가실 텐데요.
네.
옆에 있는 투썸 건물의 경우에 5층 건물로 보이시잖아요. 네, 근데 이게 실제로는 지하 2층에 지상 3층 건물입니다. 또 그 옆에 있는 오피스텔을 보시면 10층 건물로 보이시지만 실제로는 지하 4층에 지상 8층 건물이고요. 그래서 2층 정도의 혜택을 보고 있는 거죠.
오피스텔 건물이 대지 392평으로 오늘의 토지보다 약 15평이 작거든요.
그렇죠.
그런데도 건폐율 60%와 용적률 400%를 꽉 채워서 이렇게 큰 빌딩을 지을 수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가 준주거가 아니라 상업지로 보여요.
네, 네, 그렇죠.
사실 일반 상업지인가 했어요. 네. <laughs> 와, 정말 이제 단차가 있는 토지가 용적률 면에서 엄청나게 큰 이점이 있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피스텔 빌딩이 연면적 약 2,700평 정도로 지었고요.
네.
오늘의 토지는 대지가 15평이 더 크니 더 크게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되게 큰 규모의 빌딩이 지어지겠네요.
네,
거기다가 아파트를 잇는 다리하고 도로를 바로 끼고 있는 삼면 코너각지이기 때문에 입지도 깡패예요.
네, 네.
네.
근데 둔곡에 반가운 뉴스가 또 나왔습니다.
네, 지난 3월 21일에 세계적으로 알아주는 독일의 머크사가 4,300억 원을 투입해서 둔곡지구 43,000제곱미터의 규모의 바이오 프로세싱 생산센터를 건립하겠다고 최종 결정했다고 밝혔다고 하네요.
네,
네, 머크사는 이곳을 거점으로 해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 공략 확대 의지를 비췄다고 합니다. 생산센터는 오늘 7월에 착공에 들어가서요, 25년이면 준공 예정이고요. 26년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둔곡지구에 대해서 사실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조 대표님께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둔곡지구는 바로 옆 신동지구와 동시에 개발되는 곳으로 국제과학 비즈니스 벨트 거점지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5조 7천억 규모의 국책사업으로 둔곡지구에는 이번에 머크사가 들어가는 외국인 투자지역이 조성되어 있고요. 신동지구에는 중이온 가속기, 국가보안연구소 등 다양한 연구용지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와, 어마어마한 규모의 사업이네요.
네.
국제, 바이오, 막 되게 비즈니스 벨트, 되게 큰 것 같아요.
네.
근데 오늘의 토지는 바로 그 어마어마한 규모의 둔곡지구의 주거용지, 바로 앞 상업용지, 그것도 메인 위치에 있는 거군요. 이렇게 자세한 설명을 들으니까 토지가 더욱 가치 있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네. 그럼 주변 시세는 어떤가요?
네, 오늘의 토지도 이제 네이버 부동산에 들어가 보시면 다른 부동산이나 올려놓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직접 보시면 50억에서 52억에 광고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농협 옆에 비슷한 규모의 땅도 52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가 지금 43억에 정말 시세보다 10억 정도 저렴하게 나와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원래는 이게 53억에 접수된 매물이잖아요.
네.
근데 개인 사정으로 급하게 매도하게 돼서 저희 배롱나무에만 43억에 접수를 해주셨어요. 주변 시세가 평당 여기가 한 1,300만 원 정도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근데 오늘의 토지가 평당 1,056만 원 정도예요. 그러니까 평당 250만 원 정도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빨리 잡으셔야겠네요.
네, 그쵸.
오늘의 토지입니다. 면적은 1346.2제곱미터로 407.22평입니다. 용도지역은 준주거지역입니다. 형상은 세로장방의 모양이고요. 건폐율 60%, 용적률은 400%입니다. 둔곡지구의 수변라인 3면 코너각지에 위치해 있고요. 세계적인 제약회사인 독일 머크사의 러브콜을 받은 둔곡지구의 핵심 상업지역 토지매매입니다. 평당가 1,056만원, 매매가 53억에서 10억 내려간 초급매 43억입니다.